사단의 종노릇 하다가 하나님께 종노릇 한다라고 했을 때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면에서도 고난과 시련이 없던 시련이 주어질 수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서 이끌어 가실 때에 바로 이 세상 가운데 평화와 안녕이 지속되어지게 되면 그러한 부작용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런 깊은 늪과 수렁에 빠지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적당히 완급을 조절하시는 가운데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을 연단의 성격을 띠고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의 신앙적 삶의 현장 속에 고난과 시련은 긍정적인 것이겠어요? 부정적인 것이겠어요? 긍정적인 것이란 말입니다. 본질에서. 이걸 우리가 말씀 안에서 원리적으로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깨달아요. 그래야지 그런 고난 앞에서 시련 앞에서 어찌하여 왜요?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일이 이런 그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게 되죠. 오히려 당연하다는 것이죠. 나에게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온다. 여러분, 정금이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죠. 엄청난 이런 그 정련 과정을 거쳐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가 겪는, 현실 속에서 겪는 적당한 고난과 시련은 오히려 연단이 되어져서 정금같이 나오게 하는 필연적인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런 고난이 수시로 적절하게 우리에게 주어질 때 우리는 뭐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되고 우리 한계를 깨닫게 되고 우리는 불가피하게라도 주의 얼굴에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잖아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러므로 늘 하나님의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을 맛보면서 하나님의 인도와 다스림을 계속적으로 받아갈 수가 있는 거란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지금 아사에게 결정적으로 결핍된 부분이란 말이죠. 결여된 부분이란 말이죠. 그 오랜 평화의 기간이 주는 부작용의 측면이 지금 아사에게 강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아사는 뭐예요? 그것을 못 깨닫는 거예요. 거기에 너무나 도취돼가지고 자기 기만에 빠져서. 그리고 오히려 못 깨달을 뿐만 아니라 결과가 그렇게 됐으니까 잘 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자기 입장에서 봤을 땐 너무나 잘 된 거예요. 자기가 취한 결정이 너무나 지혜롭고, 너무나 적절한, 전혀 이런 말에 손해 없이 적을 통해서 적을 쳐부쉈으니까, 패퇴시켰으니까 얼마나 의기양양하겠어요. 자기 의에 깊이 빠졌겠어요. 이거란 말입니다. 이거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세라의 백만 대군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물리쳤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로 말미암아 주어진 평화의 기간이 장기간에 걸쳐서 주어졌을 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영적 암매에 빠져버리는 인간의 연약성. 이게 아사의 문제가 아니라 곧 아사와 같은 성정을 갖고 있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경계로 삼자는 거예요. 그래서 역대서 기자가 우정 이런 그 실패한 모습을 또 기록하는 이유도 그런 거예요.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된다. 이런 역설적인 교훈의 의미에서 이 기사를 실은 것이죠. 자, 그런 상황이 그런 그 자고에 빠지고 자기 의에 빠진 이런 그 아사의 모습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가 뭡니까? 7절 이하 보세요. 때에는 뭐예요? 그때에. 이런 전쟁에서 나름대로 승리한 그 후에 그런 상황에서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한 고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이거 잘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요. 선지자 하나니가 하나님의 명을 받고 이 아사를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책망적으로 얘기합니다. 그 8절을 보시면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13장 얘기예요. 세라 군대 100만 군대 패퇴시킨 승리한 그 전쟁 얘기한 겁니다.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한 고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그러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승리했는데 지금 이 바사 왕이 침략했을 때에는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느냐? 왜 인간 아람 왕 벤하닷을 그것도 뇌물을 주고 그렇게 해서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의지했느냐? 이거 지금 지적하고 책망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그 7절로 오시면 7절 후반절에 나와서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한 고로 결과적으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당신이 이번 전쟁에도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의 바사왕을 쫓아버렸을 뿐만 아니라, 승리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남유다 당신의 대적인 아람까지도 정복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정복하는 그런 결과가 있었을 텐데 그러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아람에게 이제 이스라엘을 침략해 하는 하나의 빌미를 제공함으로 말미암아 이후에는 아람이 번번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목에 가시 같은 존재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게 됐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실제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남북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이제 이 아람은 수시로 공격을 해오고 수년 동안 이스라엘의 땅을 정복하고 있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후의 역사 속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사가 하나님만을 의지했었더라면 이스라엘도 패퇴시키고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고, 그 다음에 이 적국인 아람이 결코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게 하셨을 텐데 오히려 이번에 이 일로 말미암아서 빌미를 제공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침략할 수 있는. 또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그 정복한 땅을 갖다 자기의 소유로 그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빌미를 제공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자, 이런 소리를 들었으면 아사가 어떻게 처신했어야 될까요? 정상적이었다면 회개죠. 당연히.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 의에 빠지게 되면 영적 해이와 믿음의 실종과 상대적으로 자기 의에 깊이 빠지게 되면 누가 지적해도 지적을 긍정적으로 받지 못하게 된단 말이죠. 회개의 어떤 마음이 실종돼 버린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불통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불통이 그야말로. 누구의 얘기도 안 듣는다는 얘기죠. 누구의 얘기도 안 듣는다는 얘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기 생각이 최고다. 여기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남의 얘기를 들을 이유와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들어봤자 내 생각, 내 아이디어보다 못하니까 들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불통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기까지는 뭐예요? 바로 교만 때문에 그렇다. 이 말씀의 원리 속에서 자기 의에 사로잡힌 교만이, 자고하는 마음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눈을 닫게 하고 귀를 닫게 하고 입을 닫게 하고, 그래서 모든 교제를 단절시켜버린단 말이죠. 자, 그 얘기가 그 다음 나옵니다. 자, 그래서 9절 이하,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의 필요를 채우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지금 이 이스라엘의 문제와 관련해서 아사 왕이 잘못 결단을 했다는 것이죠. 잘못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자, 그렇게 해서 이후부터 이 아사 왕 이후부터 그의 후손들에게, 그 후손이라는 얘기는 그 후에 왕들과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이런 아람과의 어떤 전쟁, 암몬과의 전쟁, 가나안 열국들과의 전쟁이 계속 이스라엘 땅에서, 북이스라엘, 남유다 땅에서 벌어지게 됐단 말이죠. 자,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니를 통해 가지고 아사의 잘못된 이런 그 실정에 대해서, 결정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사실은 회개를 촉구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사는 어떻게 거기에 반응했는가? 10절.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 도취에 빠지면, 자기 의에 빠지면 누구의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자기를 책망하고 자기를 공격하고 자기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인단 말이죠. 사실 이것은 우리 모두의 같은 심정이고 같은 성정인 거예요. 나는 안 그럴 수 있다. 아니, 나는 안 그래. 그럴 사람 없어요.
선견자 하나니를 옥에 가두었는데 왜냐하면 이는 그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몇 백성을 학대하였더라. 이건 이제 선지자를 투옥시켜버리니까 경건하고 의로운 백성들이, 의문에 가득한 이런 백성들이 왕에게 이실직고를 하는 것이죠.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인데 그 선지자의 말은 지금 하나님의 말을 대언하는 것이나 다름없는데 그렇다면 왕이 그 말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텐데 하나님의 선지자를 갖다가 투옥하십니까? 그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진언을 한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여기서 또 한 번 아사는 기회를 또 놓치죠. 그들을 강력하게 또 응징을 했다는 거예요. 처벌을 했다는 거예요. 잘못된 판단이 당장 전쟁을 중단시킬 수는 있었을지라도 그것의 부작용으로 말미암아 그 후에 남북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암몬은 목에 가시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져서 끊임없이 공격을 해오고 침략을 해오고 그렇게 해서 많은 어려움을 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적했을 때 당연히 그리고 마땅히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의 얼굴에 도우심을 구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화를 내고 그들을 옥에 가두고 심하게 핍박을 하고.